안녕하십니까. 밸런스 은퇴TV 김진영입니다. 저희가 은퇴자금 운용과 관련돼서 운용 수익률이 높여야지 은퇴 수명을 늘릴 수 있다라는 거는 말씀드렸고, 은퇴자금의 운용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결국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초자산이다. 우리가 기초자산이라고 하는 것이 주식이나 채권이나 예금이나 부동산 이런 것들인데, 그런 부분들의 결정이 은퇴자금에서는 굉장히 더 중요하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우리들은 투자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지금까지의 일반인들이 투자하는 방식은 약간 무리가 움직이면서 부동산도 그랬고 주식도 그랬고 그걸 냄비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큰 흐름, 기초자산이 오르는 부분 쪽을 타고 들어가야지 수익이 나는 것이지, 그것의 어떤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샀다 팔았다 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특히 은퇴자금 같은 경우는 길게 운영하는 거니까 어떤 기초자산에 투자할 것인가가 가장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러면 그 기초자산, 주식이면 주식, 부동산, 그 다음에 채권이면 채권, 예금, 원자재 많지 않습니까? 그걸 먼저 결정을 잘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흐름을 보는데, 저희가 지금 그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추세가 결국은 지금 금리가 이 정도 된 상태가 상당 기간 지속될 테니까 결국은 주식 부분 쪽에 기초자산을 주식으로 이용하지 않으면 수익률을 올리기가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주식 투자의 흐름과 구조, 그 다음에 그것이 어떤 식으로 지금 와서 어떤 위험을 가져왔는가, 이런 부분들에서 개략적인 건 이해하셔야 돼요. 주식을 많이 오래전부터 하셨던 그런 분들은 그걸 이해하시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그 주식과 관련돼 가지고 보시면 결국은 뭐냐면 원금 보장과 수익률과 리스크, 이 세 가지를 조합을 해서 우리가 보는 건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딱 그 투자 상품의 중간 부분 쪽에 있는 주식 관련된 상품을 말씀드렸죠. 그 ELS를. 그래서 ELS 삼형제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그보다 좀 더 수익률은 높지만 원금 보장되는 게 점차 줄어드는 그런 펀드 쪽 라인업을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주식 관련돼. 지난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한 25년 만에 이제 이것이 하나의 순환구조처럼 지금 가고 있다고 말씀드린 것이, 지금 보시면은 주식시장에서 주식 투자 인구가 900만이 넘었어요. 2020년 한 해만 300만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십 년 동안 주식 투자에서 주식 투자 인구가 600만까지 올라왔는데 그것이 한 해에, 작년 한 해에 300만이 늘었어요. 물론 900만이 다 실제로 하지는 않죠. 죽은 계좌도 많고 그 실제로 개미라고 우리가 하는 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온 거죠. 그런데 주식시장에는 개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개미핥기도 있어요. 사실은 그 600만 됐을 때도 개미라고 그랬고 지금도 개미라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과거에 주식 투자 부분 쪽에서 우리가 개미라고 하는 분들의 실질적인 분들은 증권시장이라든가 이쪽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 나와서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개미라고 하지만 상당히 전문적인 투자자들이고 그거를 해보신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진짜 개미입니다. 자, 그런데 60대나 그 이후 은퇴하시는 분들이 선뜻 들어가지 못해요. 왜 그러냐면 과거에 실패했던 경험이 있고 아니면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비트코인 보듯이 먼 발치에서 보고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이 이제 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결국은 피하기 어려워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한 어떤 흐름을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리고 왜 은퇴자금에 ETF를 쓰는 것이 불가피한가, 이런 부분들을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TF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들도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고 우리가 선택하는 방법도 하지만 먼저 아셔야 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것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거를 이해하지 않으면 뒤에 있는 방법론만 가지고 하게 되면 나중에 정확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알기 위해서 주식시장의 흐름 부분들을 먼저 보시면은, 과거에 우리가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주식시장이 85년도부터 사실은 주식시장이 올라왔는데 그때는 알주식을 했었지 않습니까? 80년대 후반 동안 주가지수가 100에서 1000으로 갈 동안 알주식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IMF를 맞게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 IMF를 맞고 나서 IMF 이후에 수습이 되면서 펀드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잠깐 뮤추얼 펀드라는 것이 미국식의 뮤추얼 펀드가 잠깐 만들어졌지만 실패했고, 우리나라에서 적응하는데 실패했고, 일반 펀드가 만들어져요. 그 펀드를 주도한 것이 미래에셋이었던 거죠. 미래에셋이 펀드를 만들고 급기야는 2000년대 중반은 인사이트 펀드라는 그 묻지마 펀드까지 만드는 거죠. 어떻게 운영하는지 묻지 말라, 알아서 해줄 테니까. 이런 식의 어떤 개념 비슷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2000년대 초반이 펀드 시대가 우리나라에 처음 나온 것이고, 그 펀드 시에 불을 지핀 것이 이 펀드를 은행에서 팔게 하면서 은행에서 펀드를 살 수 있었던 거죠. 과거에는 증권사에 발걸음을 디디기가 쉽지가 않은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것이 은행에서 팔면서 펀드 시대가 불을 붙었는데, 펀드 시대가 불을 붙었을 때 두 가지 트렌드가 있었어요. 이 주식을 펀드로 운영을 할 때 운영하는 사람들, 우리가 말하는 펀드 매니저 이런 사람들은 두 가지의 어떤 큰 자금 운용의 흐름이 있어요. 하나는 액티브하게 운영하느냐. 액티브는 공격적으로 운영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는 패시브하게 운영한다는 거예요. 그건 보수적인 건데 무슨 차이가 있냐면 자산 운영과 관련된 큰 철학의 차이가 오래전부터 왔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예요. Active 펀드는 뭐냐면 실질적으로 그 시장에서 주식이 올라갈 것만 잘 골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수익률을 최대한 높이면서 우리가 주가지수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내보고자 하는, 주가지수는 전체적으로 평균이니까 평균보다 높은 수익률을 내보자 하는 것이 active 펀드예요. 그런데 패시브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그렇게 해봤자 어차피 수익률은 주가지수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다. 뭐 잘한다는 사람 잠깐 동안은 수익률이 몇 번 높았지만 길게 놓고 보면은 결국 주가지수 수익률을 따라가지 못하더라. 평균을 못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이걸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도로에서 버스와 자가용에 갈 때 자가용으로 우리가 새치해가면서 지그재그 운전을 해가면서 가지만 신호 몇 번 걸리면 한참 끝에까지 가다 보면 결국은 같이 만나요. 똑같아요. 버스를 타고 가나 자가용을 타고 가나. 특히 길면 길수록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왜 그렇게 지그재그 운전하면서 위험도 감수해야 되고 또 교통법규 위반에 따라서 벌칙금도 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그 시간 동안 사고 날까 봐 집중하면서 피곤하게 가야 되느냐. 그래봤자 결과적으로 시간이 5분도 안 빠르게 가는 거를 차이가 별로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passive 펀드를 주장하는 사람들, 패시브 운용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 없다. 뭐하러 그렇게 신경 쓰냐. 그냥 주가지수대로만 딱 가게 되면 주가지수 수익률만 딱 먹으면 되는 거지. 그렇게 기를 써봤자 그거 주가지수 수익률을 못 따라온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의 차이가 있어요. 움직여야 해서 해야 된다는 것과 아니어야 되는가. 실제로 그 나온 결과도 어느 게 우월한지가 정확지 않아요. 시대마다 많이 틀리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찌 됐든 미래에셋을 포함해가지고 일반적인 펀드는 그런 active 펀드 붐을 많이 지향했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해서 수익을 내겠다 이렇게 한 거죠. 주가지수가 올라갈 땐 그게 많이 먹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인사이드 펀드로 무너진 거죠. 그게 한순간에 글로벌 위기가 오면서 그것이 무너졌던 건데, 그 기간 동안에 조용히 있었던 일이 뭐냐면 삼성 같은 데서는 이런 공격적인 펀드를 운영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 그룹의 성격이. 왜냐하면 위험관리라든가 이런 부분이 너무 제약이 많아서, 그래서 결국은 그런 active 펀드를 잘 못 만든다는 시장의 평가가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한 것이 그 passive 펀드입니다. Passive 펀드의 대표적인 것은 인덱스 펀드예요. 인덱스 펀드는 뭐냐면 주가 지수를 복제해 가지고 운영을 하는 거예요.
주가지수 복제 운영한다는 것은 그 펀드의 운영 수익률이 주가지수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게 조합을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인덱스 펀드는 옛날부터 있던 거예요. 해외에 있던 건데 그것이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활성화되지 않았었던 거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펀드는 Active 펀드가 2000년대 초에 생기면서 그걸 중심으로 갔으니까. 그런데 이제 삼성 쪽에서는 패시브 쪽을 준비를 한 거죠. 그것이 이제 인덱스 펀드인데 인덱스 펀드를 하지 않고 ETF 쪽으로 한 거죠. ETF 뭐냐면 그 인덱스 펀드를 삼성전자나 하나의 주식처럼 거래를 할 수 있게 표준화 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주가 지수를 주식처럼 온라인에서 거래하는 것도 가능해지는 것처럼 만든 거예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이제 활성화되지 않다가 리만 사태 이후에 2000년대 이제 후반서부터 그것이 늘어났죠. 왜냐하면 펀드가 된 것도 주식 투자하다 IMF 때 엄청 손해를 보면서 아, 분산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펀드라는 개념이 들어온 것처럼 이렇게 Active 펀드 부분 쪽도 아, 이렇게 Active 펀드도 분산 투자를 해도 망하는 수가 있구나 라는 것이 온 거죠. 아, 그러면 결국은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는 이런 방식이 도입이 된 거죠. 그 ETF가 늘어나기 시작을 했는데 ETF가 실제로 많이 활성화된 것은 2010년대에서부터 이제 ETF가 활성이 되고 공모펀드는 사실은 리만 사태 이후로 많이 죽었어요. 그 2008년도. 그래서 그런 일반적인 펀드 부분 쪽은 퇴직연금이라든가 이런 데 많이 썼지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런 ETF처럼 표준화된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계속 늘어나왔었고 그 사이에 이제 뭐냐면 많이 늘어났던 것이 사모펀드예요. 몇 명만 모아서 돈을 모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투자 상품을 운영하는 것이죠. 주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거를 펀드로 모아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늘어났는데 그것이 지금 이제 뭐 라임이라든가 라임 사태라든가 옵티머스 이런 것들 같은 것이 사모펀드예요. 그래서 지금 사모펀드도 다 죽어버렸죠, 실제로. 뭐 그래서 지금 현재 2020년대 작년서부터 해서 하는 것들은 전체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ETF 시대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ETF가 2010년 이후로 꾸준히 늘어나긴 했지만 실제로 지금 ETF가 거의 광범위하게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지금 현재예요. 그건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캐시우드라고 하는 그 미국의 투자, 우리가 뭐 서학개미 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것들도 종목도 하는 것도 있지만 상당 부분 사람들은 이런 ETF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ETF를 알아야 돼요. 은퇴했을 때 현금으로만 내가 은퇴 자금을 가지고 그냥 은행에 넣어놓고 현금으로만 쓰겠다 하시는 분 아니고 투자를 조금이라도 해서 수익률을 높이겠다 하시는 분은 무조건 ETF를 알아야 됩니다. 이걸 모르고 뭘 투자하겠어요. 오히려 이걸 모르고 원금 보장되는 거 이런 거 한다고 해가지고 원금 보장되면서 몇 프로 수익률을 난다고 하는 퇴직금 사기 시장에 들어가가지고 결국은 원금 보장이라는 말에 속아가지고 손해를 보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원금 보장되면서 5% 10% 내는 상품이 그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그리고 그거를 보편적으로 누구나 나한테까지 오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면 자기들끼리 알아서 했지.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원금 보장 이런 데 속아가지고 하지 마시고 정확히 리스크가 내가 어디까지 수용해야 되는지를 이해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펀드를 해야 되는데 펀드를 일반적인 펀드를 하기 어려우니 ETF라는 결국 주식과 펀드의 중간 형태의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 ETF가 은퇴하는 사람들한테 필요하느냐 하면 의사결정하기가 쉬워서 그래요. 은퇴하는 사람의 자금 운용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뭐냐면 의사결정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주식 종목 고르기 어렵죠. 수백, 800개가 넘잖아요. 그 코스피에 들어있는 종목만 해도 그렇죠. 그 다음에 펀드만 해도 지금 그렇죠. 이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물론 ETF도 종목을 다 합치면 400개지만 사실은 실제로 ETF를 실제로 투자하는 건 몇 개 안 되거든요. 크게 얘기해서 뭐 코스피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2000년대 초반에 삼성에서 ETF 브랜드로 KODEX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때부터 ETF 3 쭉 만들어 왔었고, 그 뒤에 이제 리만 사태가 되면서 공모펀드, 인사이트 펀드 이런 것들이 무너지면서 그 미래에셋도 타이거라는 ETF를 만듭니다. 그래서 리만 사태 이후로 ETF를 쭉 만들어 온 거죠. 그 자산 운용사들이 그 Passive 펀드를 만든 겁니다. Active 펀드 시대가 죽으니까. 오히려 active 펀드는 증권사의 wrap account라든가 이런 식으로 더 발전이 됐고, 아니면 좀 더 공격적인 사람들은 사모펀드를 썼던 거예요. 공모펀드로 active 펀드를 별로 쓰지 않았었어요. 문제는 이제 그러면 ETF를 어떤 식으로, ETF도 여러 개일 텐데 우리가 ETF가 운영되는 수많은 그 한 400 몇 개 되는 종목의 내용을 다 일일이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거에 투자를 하는 게, 알기 쉬운데 투자하는 게 제일 나아요. 쉬운데 뭘 복잡하게 해봐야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그 리스크도 모르기 때문에 결국은 감당이 안 돼요. 어느 정도 보편적으로 우리가 부동산 투자할 때 뭐 아파트마다 값을 일일이 다 비교 분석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파트 오르면 전체적으로 어느 동네 아파트 이렇게 하는 것이지 누가 몇 동 몇 호는 어떻고 이렇게 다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건 실제적으로 살 때 하는 거고, ETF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ETF를 은퇴자금 운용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아니면 S&P 이런 식으로 그 나라의 종합주가지수라든지 가장 기본이 그런 것들에 관련돼서 투자하는 것이죠. 단지 투자 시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투자하는 방법 이런 부분들을 조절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선택하느냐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주식 관련된 투자가 불가피하고 그것에 투자할 때 ETF라는 거를 알아야 된다. 편입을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그 ETF의 어떤 선택 방법, ETF를 어떤 종류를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되느냐, 내 자금과 관련돼서 이럴 때는 어떤 ETF를 선택하고 이럴 때는 어떤 ETF를 선택해야 되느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